4월 23일 토요일입니다. 오늘은 그동안의 성령론을 공부했는데 중요한 부분들을 한번 거슬러서 복습을 해보는 것으로 오늘 수업을 하려고 합니다. <clears throat> 우리가 성령을 받았다, 성령 충만하다, 이런 이야기들을 자주로 합니다만은 이 성령 받음은 어떻게 성령을 받은 것인가? 예수 믿음으로 성령 받습니다. 예수 믿게 되어지는 것은 성령의 역사이지요. 그러니까는 성령을 통하여 예수를 믿게 되어지고 예수 믿음으로 성령을 받게 되어지고 이렇게 이야기를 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좀 알쏭달쏭하다, 이것이 그것 같고 그것이 이것 같다, 그렇게 말씀들을 하시는데 뭐 그렇게밖에 설명을 할 수가 없어요. 성령이 오심은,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심은 예수 믿음으로 성령이 임하시게 되어져 있습니다. 이것을 구원의 서정으로 이야기하면 예수 믿음은 먼저 콜링, 소명부터 이야기하죠. 소명은 외적 소명과 내적 소명이 있다고 그랬어요. 먼저 외적 소명, 바깥에서 부르심이죠. 이 부르심은 바깥에서 있는 일입니다. 내가 누군가로부터 복음을 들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대해서 들었다. 구원에 대해서 들었다. 하나님에 대해서 듣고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들었다. 이런 이야기가 하면 그럼 그 들음이 바로 나를 부르심이다. 이것이 외적 부르심, 소명이다. 외적 소명이다. 이렇게 말하지요. 그런데 그렇게 부르셨어도 많은 사람들이 복음을 들어도 그냥 넘겨버려요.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도 무시해버려요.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에 대해서 말해도 믿지 않아요. 그러면 이 복음을 전해주는 것, 설교를 듣는 것, 하나님에 관하여서, 그리스도에 관하여, 십자가에 관하여서, 구원에 관하여서 들었던 이야기들이 효력을 발휘하지 못하지요. 그런데 이제 외적 소명에 이어서 그 들은 복음을 내 안에서 받아들인다. 그 복음의 내용에 대해서 인지를 하고 동의를 하고 거기에 받아들인다. 그러면 이게 이제 내적 소명이라 내 안에서 나를 내 안에서 부르셨다, 안에서 부르셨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이제 성령의 역사로 들으셨습니다. 그것을 받아들였습니다. 그것을 인정하게 되어졌습니다. 믿게 되어졌습니다. 그러니 예수 믿게 되어짐은 성령님 통하여서 믿게 되어진 것이지요. 성령 받음의 증거는 무엇이냐? 뭐 성령 받았다고 해서 얼굴이 빨개진다거나 또 얼굴이 하얘진다거나 성령 받았다고 해서 그냥 사람이 갑자기 바뀌어 가지고 어떤 특별한 사람이 되어지는 이런 형상이 아니고 성령을 받았을 때에 이제 예수 믿게 되어진다. 이것이 성령 받음의 표시입니다. 성령 받음이 예수 믿는 거, 이게 자체가 성령 받았다는 것을 증명하는 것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예수를 믿게 되어졌다. 그래서 이 성령께서 내 안에서 활동을 하게 되어집니다. 그것을 이제 성령의 충만함이다 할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이 성령 충만함으로 인하여 성령께서 나를 이끄시는 대로, 성령께서 나를 주장하시는 대로, 성령께서 나를 통치하시는 대로 그대로 그것을 받아들이게 되어질 때에 우리가 기쁨의 삶을 삽니다. 근심, 걱정, 우려를 다 이제 예수 그리스도 주님께 맡겨버리고 이제는 그동안에 우리가 알지 못하였던 하늘의 평강을 맛보게 되어지는 거죠. 그래서 이제 사랑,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되어지고 사랑을 나타내는 자가 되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성령 충만한 인도와 성령의 이 주장, 통치를 받게 될 때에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사랑하는 사람이 되어집니다. 그리고 기쁨과 평강을 누리게 되어집니다. 이 세 가지가 가장 뚜렷한 표시가 되어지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예수 믿는다 그러면 이 세 가지가 늘 있어야 돼요. 자, 기쁨이 늘 있어야 돼요. 기쁨이 충만해야 됩니다. 그리고 마음이 평안해야 됩니다. 이제 맡기고 사는 삶을 살게 되죠. 그분을 의지하고 그분을 따르는 삶을 살게 되어지니까 평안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을 받게 되어졌으니 이 사랑을 나도 드러내고 나타난 자로 살게 되어지니까 사랑이 있는 거죠.
자, 그런데 이전에 우리는 성령 받기 전에, 예수 믿기 전에는 늘 불안한 삶을 살죠. 하루하루가 불안해요. 근심도 있고 걱정도 있고 우려도 많고요. 심지어는 공포심도 있고요. 안절부절하기도 하고 그렇게 우리는 살아왔습니다. 무엇이 그렇습니까? 우리가 뭔가를 붙잡지를 못했어요. 의지할 데를 찾지를 못했어요. 나는 연약한데 뭔가 불안한 일들은 자꾸만 닥치는데 그것을 감당할 수가 없고 이겨낼 수가 없으니 내일이 나에게 닥칠 때에 그 일에 대하여서 불안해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지요. 성령 받았다라고 하는 것은 이런 것으로부터 벗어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성령 받은 표시를 사랑과 희락과 화평이다 이렇게 말해 준 바가 있습니다. 자, 성령 받음의 조건이 뭐라고요? 예수 믿음이다. 예수 믿는 것으로 인해서 성령을 받는다 라고 하는 것이고, 이 믿음마저도 성령으로부터 온, 성령의 역사로부터 온 선물이다 이렇게 하는 거니까 내가 마음대로 믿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믿는 것 이조차도 은혜다. 순전히 하나님의 은혜다 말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스도인들의 성령 충만의 문제를 이야기하자면 성령 충만, 성령 충만할 때 이것은 오순절 순복음 파에서만 하는 이야기들로 잘못 생각하는데, 우리는 이 성령 충만에 대해서 이제 다시 우리 안에서 새로운 각성이 일어나야 되겠어요. 자, 예수 믿음은 성령으로 말미암았다. 그리스도인은 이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산다. 이렇게 말할 수밖에 없죠. 자, 성령 충만 받는 이야기 여기서 강조했는데 성령의 온전한 인도와 주장, 이것이 성령 충만이에요. 성령의 온전한 인도, 주장하심, 이게 성령 충만이다. 이렇게 말할 수밖에 없습니다. 성령 충만은 뭐 그냥 뭐 가득 차서 넘친다, 뭐 이렇게 물동이에 물이 채워지듯이 하는 것으로 뭐 잘못 생각을 할 수 있는데 그것이 아니죠. 성령께서는 하나님이셔요. 하나님이셔서 완전한 인격을 가지고 우리 안에 인격으로 우리를 대하시고 우리 인격 안에서 일을 하시거든요. 그래서 성령께서 한번 오셨으면 결코 떠나는 법이 없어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를 끝까지 견인하신다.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신다 하기 때문에 우리는 성령이 한번 우리에게 오셔서 뭐하러 오셨겠습니까? 한번 간보러 오신 건 아니잖아요. 우리를 예수의 사람 만들기 위해서 오셨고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 되도록 하는데 오셨기 때문에 성령께서 오셨다, 하나님께서 성령을 내 안에 들어오셨다는 이야기는 결코 떠나는 법이 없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그 일을 완수하실 때까지 나가는 법이 없어요. 그런데 우리는 우리가 뭐 성령께서 나가신 것을 다시 붙잡아서 성령이 오라 오라 할 수도 없는 것이고 가라 가라 할 수 없는 것이죠. 하나님은 어떻게 오라 하고 가라 할 수가 있겠어요? 단지 우리 안에 와 계시는 성령께서 충만히 임하시도록, 역사하시도록, 나를 다루시고 인도하시고 나를 통치하실 수 있도록 내가 내어드려야 돼요. 내어드려야 돼. 자, 우리 집에 손님이 오셨어요. 손님이 오셨을 때에 대개의 경우는 응접실 정도까지만 자리를 제한합니다. 그 손님에게 안방을 내어줄 수가 없는 것이죠. 그 손님에게 주방을 내어주고 냉장고를 내어줄 수가 없는 거지요. 그 손님에게 금고가 있는 방을 안내할 필요가 없는 거죠. 그냥 손님은 손님이에요. 그런데 그 우리 집 안에 남편이 들어왔다, 아내가 들어왔다, 뭐 그랬을 때에는 남편이 언제 아내 승낙을 받아가지고 주방에 들어가고 냉장고 문을 엽니까? 아, 내 것인데 당연히 들어가서 열지요. 또 안방에 들어가서 침대에 마음대로 누울 수 있는 것이죠. 왜냐하면 내 집이니까요. 성령께서 우리 안에 오셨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성령께서 우리 안에 들어오셨을 때 우리 집 전체, 내 마음 전체, 내 삶의 전 영역을 다 내어드리면, 그리고 그 안에 머물도록 하시고 다스리도록 하시고 청소도 하시고 뭔가를 거기서 일도 하시고 하도록 내어드린다면 이건 성령 충만입니다. 성령께서 얼마든지 어디서든지 일하시니까요. 주방에 가서 설거지도 하시고 냉장고에서 무엇을 꺼내서 조리도 하시고 거실에 계시면서 또 뭔가 작업도 하시고 안방에 들어가서 이것저것을 또 다루기도 하시고 창고에 들어가서 뭔가를 또 정리도 하시고 성령께서 우리 집에 오셔서 마음대로 활동할 수 있도록 모든 공간 다 내가 내어드린다. 그것은 내 삶의 전 영역을 성령께 내어드린 것과 마찬가지거든요. 이것이 성령의 충만입니다. 그런데 성령께서 오셨어요. 근데 손님 대하듯이 대해요. 거실만 딱 내어드려요. 안방에는 출입금지. 아, 내 앞에 장래 일은 no touch. 아, 냉장고 no touch. 이건 내 자존심. 이거 안 돼요. 저것도 안, 내 돈의 문제는 건드리지 마세요. 금고 no touch. 이렇게 한다면 성령이 계시기는 계십니다만은 활동하실 수가 없어요. 아니, 왜 강압적으로 안 하시냐고요? 성령님 방금 말씀드렸잖아요. 인격적으로 우리를 대하신다고. 우리 인격적으로 대해서요. 강압적으로 우리의 팔을 비틀어 가지고 뒤로 묶어놓고 성령께서 도둑처럼 이방저방 다 뒤지고 다니고 금고를 샅샅이 뒤지고 냉장고를 샅샅이 뒤지는 그런 분이 아니시거든요. 우리가 내어드리면 내어드린 자리까지 임하시는 거예요. 자, 성령 충만이 그런 의미인 것을 알아야 되겠습니다. 성령 충만이 무슨 특별한 작정 기도를 하고 금식 기도를 하고 그래서 성령 충만하게 되어지는 건 아닙니다. 그건 기도예요. 그냥 이것은 성령 충만은 현실의 일이고 내 삶에서의 적용의 문제예요. 내가 예수의 사람으로 산다. 그럴 때 내가 내 앞에 일을 어떻게 평가할 것인가, 어떻게 다뤄나갈 것인가. 그렇다면 이제 내가 새로운 예수 그리스도의 가치관을 가지고 하나님 나라의 관점에서 나를 부르시니 기쁘시게 하는 관점에서 내 앞에 일을 맡겨드리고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가장 좋은 것들로 나의 안에 기쁨으로 그 일을 다루게 하시고 그 길을 걷게 하신다면, 그러면 내 앞길을 그분에게 맡겨드리는 거죠. 인도를 받는 거죠. 또 혹시 하루를 살 때 이런 사람 저런 사람 만날 때 성령께서 이렇게 저렇게 나를 간섭하셔서 나에게 해가 되어질 일, 내가 어떤 오염되어질 일, 내가 나쁜 것을 보는 일에 대해서 막고 싶으시면 성령께서 나를 다른 쪽으로 방향을 틀게 하셔서 그 사람 만나지 못하게도 하실 수 있는 거고, 또 무슨 이야기를 들어도 간과할 수 있게 나의 관심을 돌릴 수도 있는 거죠. 내 삶의 전 영역을 성령께 부탁하고 의지하고 나아가서 그 길을 따르면, 인도로 따르면 이게 성령 충만이죠. 그러므로 우리가 손님을 만나러 간다, 혹시는 또 그 거래처를 방문하게 된다, 또 어디를 심방하게 되어진다 할 때에, 사람 만나게 할 때에 미리서 기도하고 하는 것도 중요한 일입니다. 성령님, 나를 인도해 주세요. 내가 누구를 만나러 갑니다. 내가 그 거래처를 방문하게 되어집니다. 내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그때 그때 성령께서 나에게 지혜를 주시고 지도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 통치하는 것은 이 상황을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성령께서 통치까지 따르게 되어진다. 하나님 이렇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내가 오늘 어쩔 수 없이 비행기표를 놓쳤네요. 그런데 생각해 보면 이렇게 놓치는 것이 오히려 감사합니다. 그래서 내가 오늘 차분하게 성경을 좀 읽을 수 있게 되어졌네요. 그리고 뭔가 내가 빠뜨린 것을 스스로 채울 수 있게 되어졌네요. 하면 이거 성령의 그 나를 다스리심, 통치하심에 대해서 그 안에 굴복하고 그 일을 감사로 받아들이고 그걸 인정하게 되어지는 것이지요.
자, 성령 충만, 이것은 삶의 현장에서 우리가 적용하는 문제이다. 어디까지 적용할 수 있도록 그분에게 맡겨드리는가, 그분을 의지하는가, 그분을 따라가는가, 이런 일들에 있어서 우리가 모든 것을 다 많이 내어드린다. 내 온 삶의 전 영역을 내어드린다. 우리 집 전체를 내어드린다. 내 전체, 내 삶의 전체를 내어드린다면 그러면 성령 충만이죠. 자, 그렇게 되어지는 경우는 어떻게 가능할 것인가 할 때에 말씀이에요. 말씀. 성경 말씀. 성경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 성령의 충만함을 입을 수 있어요. 왜냐하면 이 말씀은, 하나님 말씀은 성령이 저자이십니다. 성령님이 친히 저자가 되어 주셨거든요. 그러므로 성령께서 어떻게 하실지, 어떤 케이스가 있는지, 어떤 방식을 좋아하시는지, 무엇을 어떻게 하시는지에 대해서 성령께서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직접 보여주기도 하고 들려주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는 경우가 많이 있지요. 자, 우리가 받은 은혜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게 보통 은혜가 있고 특별 은혜가 있다고 그랬습니다. 이 은혜들, 우리는 특별 은혜, 이 말씀의 은혜, 하나님의 특별한 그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 배없는 이런 그 놀라운 은혜를 입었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소중히 하지 아니할 수가 없겠다. 그렇게 생각해야 되겠습니다. 자, 우리는 중생한 사람들이죠. 중생했다 그러면 거듭났다 그 말이에요. 다시 살아났다 그 말입니다. 다시 말하면 부활했다 그 말이 되어지는 겁니다. 이 우리가 부활하게 됐다. 옛사람 벗어버리고 새사람 입고 다시 살아나게 되어졌다. 그러므로 이제는 내가 예수 말미암아 세상을 다시 살아가게 되어진다. 새로운 인생이다. 새로운 가치관이다. 새 생명이다. 이런 이야기죠. 예전에 죄를 향해서 달려갔던 것들, 내 탐욕을 쫓아갔던 일들, 이런 모든 것들을 다 이제 벗어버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죄를 미워하고 죄를 멀리하게 되어집니다. 이것이 성화라 그렇죠. 성화. 거룩하게 되어져가는 과정이다. 성화다. 이 성화는 중생, 거듭남으로부터 시작하게 되어집니다. 중생은 순간적인 일이 될 수가 있어요. 순간적으로 중생이 되어져요. 그러나 성화는 하나씩 하나씩, 한 단계씩 한 단계씩 이렇게 차근차근 이렇게 성화되어집니다. 시간이 필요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내 안에서 주장하시는 성령께서 이제 우리를 자꾸만 자꾸만 변화시켜 가시는 것이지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는 감정이 순화가 되어지고 생활의 방식이 바뀌어져 가게 되어집니다. 이제는 하나님 기뻐하시는 것으로 나아갈 수 있게 되어지는 것이지요.
이제 회심은 이제 마음을 돌이킨다라는 뜻이죠. 생각의 변화, 사고의 변화가 있는 것이지요. 또 거기에는 감정적인 요소도 있고 지적인 요소도 있고 그리고 결단, 의지의 요소도 있는 겁니다. 이것이 합해져서 회개가 일어나게 되어지고 그것을 통해서 회심이 되어지는 것이지요. 우리가 신앙을 갖게 되어졌습니다. 신. 여기서 신은 신앙, 뭔가 앙은 우러를 앙이잖아요. 신은 믿을 신이고, 믿고 우러러 보는 것, 우러러 가는 것, 이렇게 신앙을 갖게 되어집니다. 한번 우리가 예수 믿었으면 끝까지 믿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그렇지 못하는 것은 바른 신앙이 아니었다는 것을 증명하지요. 신앙 요소의 지적인 것, 그 다음에 감정적인 것, 의지적인 것이 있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우리는 구원의 신앙, 구원 신앙을 갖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의롭게 되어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사건으로 인해서 우리는 의롭게 되어졌다. 우리는 이제 죄인이 아니다. 의롭다 그러면 거룩하다 그 말이죠. 깨끗하게 되어졌다라는 것이죠. 십자가에서 죄를 다 용서받았기 때문에 이제는 의롭다고 인정받게 되어졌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의롭게 되어진 우리들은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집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거룩하시니 우리도 거룩한 백성이 되어져서 이제 하나님의 아들이 되어집니다. 이 아들은 친아들은 우리는 아니고 양자 되어졌다. 양자 되어져서 법적으로는 친아들과 다름이 없어요. 똑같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후사가 되어진다. 하나님 것이 우리 것이 다 되어진다. 하나님을 아버지라 그렇게 부를 수 있게 되어진다는 것이지요. 우리는 계속해서 이제 성화의 과정을 밟아가서 결국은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을 닮아가야 된다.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을 본받아서 그대로 닮아갈 수 있어야 된다. 그렇게 되어지도록 우리가 옛사람을 억제하고 새사람으로 늘 일어설 수 있어야만 하겠습니다. 견인은 이제 어제는 견인에서 봤는데요. 그리고 선행까지, 견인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한번 잡으셔서 하나님의 자녀로 천국 백성을 이끌어 가신다 하면 결코 중간에 놓아버리니 없다. 끝까지 붙들고 간다. 자동차가 견인되어진 것을 이야기했죠. 견인차가 와서 끌고 갈 때는 그 자동차는 이 자기 엔진을 가동해서 움직이지 못해요. 그냥 바퀴만 있을 뿐이에요. 바퀴 굴러갈 뿐이에요. 그래서 끝까지 이제 다른 어떤 주차장이든지 혹시는 다른 어떤 그 서비스 센터든지 이쪽으로 가지고 갈 때에 그냥 따라갈 수밖에 없는 거죠. 이 바퀴가 달려 있으니까. 그런데 이끌어 가시는 분은 이 엔진을 가동하여서 붙들어서 끌고 가십니다. 그래서 기어이 중간에 놓치는 법이 없다. 이끌어 가신다. 이 견인이라 했습니다. 우리는 예수 믿음은 끝까지 간다. 끝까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책임지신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선행이 필요하다 하는 이야기를 자주 말씀드렸습니다. 선행, 선택받은 그 백성들은 이제 선행, 선한 일을 행함으로 하나님께 선택받은 백성인 것, 구원받은 백성인 것, 의로워진 백성, 성화되어진 백성인 것을 증명하고 나타내는 거죠. 그렇게 해서 내 믿음을 선행을 통해서 나타내 보일 수 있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고 우리에게 향해서 말씀하신 이웃을 사랑하라는 이 계명을 지켜갈 수가 있겠습니다. 이제 그동안에 알기 쉬운 기독교 교리를 쭉 해왔고, 그리고 이 성령론은 구원론하고 관련하여서 중복되는 부분이 많이 있지만 그래도 조금 더 성령에 대해서 말씀 나누고자 성령을 덧붙여서 이게 알기 쉬운 기독교 교리를 마치게 되어졌습니다. 그리고 그 이전에는 새벽기도 강단을 통해서 여러 가지 이 큐티 그리고 성경 강해 이 말씀들을 2년 이상 이렇게 해왔습니다. 이제 오늘로 모든 이 영상 강의는 다 마치고 이제 다음에 또 새로운 기회가 되어지면 또 하나님 말씀을 들고 여러분 앞에서 영상 강의를 또 하는 기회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5월 1일부터 모든 교회 예배가 정상화 되어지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내일 모레부터 25일부터 월요일부터는 교회 모든 음식들을 이제 나눌 수 있도록 다까지 되어지고 모든 행사까지 완전히 다 풀어지게 되어졌으므로 일주일 동안 뭐 하나 들고 시작해볼까 하는 마음을 품었습니다만은 이렇게 오늘로 마감하는 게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마감을 하고, 저도 이제 또 새로운 일들이 여러 가지로 많이 준비해야 하고 또 서두르야 할 일들이 많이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도와주셔서 여기까지 도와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그동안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